안녕하세요. 오늘은 멘토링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저희 학교가 사립이라서 중고등학교가 같이 약간 좀 연계가 돼 있어가지고 고등학생인 저희가 중학교 친구들 대상으로 수학, 영어 중심으로 좀 학습 도와주는 그런 과외 느낌으로 멘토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일단 지금이 1시 15분 거의 다 되고 있는데 새벽? 네. 제가 어제 점심시간에 만들어 보니까 시간이 되게 촉박해가지고 미리 자기 전에 만들고 자려고 합니다. 일단 요 그리드 노트북에 작성을 해주도록 할게요. 원래 처음에는 파일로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뽑으려고 했는데 복사기 토너가 다 돼서 그냥 수기로 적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중1 친구들 대상으로 1차 방정식을 알려주고 있는데 생각보다 어려워해가지고 어제 처음 하나 만들어갖고 오늘 또 하나를 만들어갈 예정입니다. 일단 마음에 드는 펜을 골라주시면 돼요. 저는 시그노를 좋아해서 필통에 원래 5개씩 넣어 다니기 때문에 이 친구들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펜으로 쓸 거니까 화이트도 있으면 좋겠죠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
좀 깔끔하지가 않아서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내일 다시 만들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거는 찢어서 여기 쭉 잘라가지고 내일 가져갈 예정이에요. 오늘 수업 시간에 가져갈 예정입니다. 그럼 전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절머리고요. 오늘은 7월 30일이고 여름방학입니다. 근데 저희가 공부 <laughs> 브이로그를 찍기로 해가지고 제가 그나마 책이라도 보는 한국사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 우선 한국사 되게 거의 한국사 한 달 만에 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도 일단 한국사 근대사 부분 조금 복습하고, 이때 여름방학 때 방과후에서 나눠준 문제를 조금 분석해가면서 풀어보려고 합니다. 되게 열심히 필기를 한 상태고요. 약간
개인적으로 여기 부분 필기 좀 잘한 것 같아서 엄청 엄청 마음에 듭니다. 제가 벌써 5시네? 어쨌거나 제가 지금 일어난 지 거의 4시간, 5시간밖에 안 돼가지고 엄청 엄청 피곤한 상태고요. 어쨌거나 근대사 부분 제가 이거 평문에 필기해둔 거 조금 읽어보고 저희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30분 정도만 공부할 거라서 충분히 가능합니다.